배달이 크게 활성화된 지금 오늘도 길거리에는 배달 오토바이들이 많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배달을 많이 시켜 드시나요? 최근 배달 플랫폼인 쿠팡이츠의 성장과 배달의 민족의 한집배달, 알뜰배달 확대로 인해 배달 시장과 업계가 많이 변화하였습니다. 소비자들은 배달팁에 대한 부담이 덜해지고 할인 혜택도 많이 받고 있지만 소비자들이 누리는 이점들의 이면에는 자영업자와 배달기사들의 수입에 찾아온 타격이 존재합니다. 기존에는 소비자가 배달을 시킬 경우 배달의 민족, 요기요 등의 배달앱을 통해 가게 배달 형태의 배달을 주문하였습니다. 앱 플랫폼을 통해 가게 측에서 주문을 받아 음식을 완성하면 가게 측 사장이나 직원이 직접 배달을 가거나 배달 대행사에게 배달을 맡기는 식으로 배달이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쿠팡이츠는 배달 대행사에게 배달을 맡기는 일이 없도록 하고 쿠팡이츠 소속 기사들만 배달을 담당하도록 하는 자체 배달 시스템을 운용합니다. 배민의 한집, 알뜰 배달도 쿠팡이츠와 마찬가지로 배민 직속 기사들만 배달을 담당하도록 하는 배민의 자체 배달 시스템이며, 쿠팡이츠가 성장하자 배민 측에서는 쿠팡이츠와의 경쟁에서 뒤처지지 않기 위해 알뜰 배달과 한집 배달을 확대한 것입니다. 또한 배민과 쿠팡이츠 모두 자체 배달 시스템을 보다 더 확대하기 위해 각 지역마다 배민 플러스, 쿠팡이츠 플러스 협력사 지점을 개업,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가게 배달 위주로 배달을 주문할 때보다 소비자들에게 가해지는 부담이 덜해지자 소비자들이 쿠팡이츠, 배민 알뜰한집을 많이 이용하게 되었고, 가게 배달을 통해 먹고 살았던 배달 대행사들에겐 큰 타격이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로 인해 기존 대행사 기사들도 배민 플러스, 쿠팡이츠 플러스로 넘어가거나 대행사 콜과 배민 쿠팡 콜을 같이 수행하는 경우가 많아졌고, 배달 대행사의 수입과 담당 배달 콜수는 배민과 쿠팡이츠에게 상당히 빼앗겼습니다. 거기다가 배민과 쿠팡이츠는 소비자들에게서 배달팁을 덜 받기 위해 기사에게 지급되는 배달팁을 낮추거나 가게 측에서 징수하는 배달팁을 늘리기도 합니다.
수입에 타격이 크죠. 거의 뭐 절반 이상 뭐 타격을 받고, 대행사도 뭐 콜이 하루에 뭐 예를 들어서 전체 콜이 한 800콜 정도 뜬다고 치면 지금 현재 한 350콜 정도로 줄어들었고, 이게 배민에서 이제 통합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알뜰 배달, 한집 배달이 배달료가 무료다 보니까 이용자들이 많이.
가게 배달의 감소로 가게를 운영하는 자영업자들도 타격이 큽니다. 가게 배달에 비해 쿠팡이츠 배달, 배민 한집 알뜰 배달에서 가게가 담당해야 할 배달팁이 늘어났습니다. 또한 가게 배달은 가게 측에서 직접 배달함으로써 가게가 지출할 배달팁을 아낄 수 있었지만, 쿠팡과 배민 한집 알뜰은 쿠팡 배민 직속 기사들이 무조건 배달하도록 강제하기에 가게 측에서 직접 배달하지 못합니다.
게다가 쿠팡이츠와 배민은 배달 주문 건당마다 가게 측에서 중개 수수료를 징수하며, 최근 배민은 포장 주문에 대해서도 중개 수수료를 받기로 결정하여 자영업자들에겐 더욱 반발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배달 플랫폼 운영사들의 횡포로 인해 수입에 문제가 생기자 이를 버티지 못하고 폐업하는 가게들도 생겨나고 있다고 합니다.
수수료 때문에 이제 제 경우에는 마진이 작아지기 때문에 제가 뭐 가게 배달이 많이 줄어서 이제 제가 자체 배달을 많이 가고 있고요. 뭐 자체 배달을 많이 못 가서 저도 뭐 가까운 배달 대행이나 쿠팡, 배민원 이런 쪽으로 가까운 뭐 조금이나마 수입을 벌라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수입 같은 경우에는 뭐 제가 한 달에 뭐 한 100만 원 번다 치면은 한 80만 원 정도? 이렇게 지금 한 20% 정도 수수료가 엄청 많이 빠지거든요. 그래서 뭐 저희 입장에서는 어쩔 수가 없죠. 그걸 또 안 하게 되면은 이제 저희 뭐 가게 입장에서는 지금 주문을 받을 수 있는 경우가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해야 돼요.
현실적으로 지금 당장 자영업자나 배달기사들이 배달앱 운영사 측에 마땅히 대항할 방법이 부족합니다. 소비자와 배달앱 운영사만 이득을 보고 자영업자, 배달기사, 대행사들이 타격을 입게 만드는 배달앱 운영사들의 횡포가 계속된다면 소비자들에게 음식을 제공해줄 자영업자와 기사들도 줄어들 것이며, 이는 배달시장이 쇠퇴하게 될지도 모를 일입니다. 국가에서 발벗고 나서서 배달앱에 대해 확실하게 조치를 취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